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외모와 목소리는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그리고 목소리를 나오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대는 굉장히 예민한 기관이기 때문에 잘못 관리가 됐을 경우 다양한 질환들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목과 관련한 다양한 질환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성 질환에 관련된 궁금증 풀어주실 분 나와 계신데요. 명지병원 이비인후과 천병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매주 저희가 이 명지병원 교수님들을 모시는데요. 명지병원 교수님들은 한 분 한 분이 정말 다 잘생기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잘 부탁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질환이 저희가 음성 질환이잖아요. 저희 구체적으로 이 음성 질환이 무엇인지부터 조금 살펴볼게요.
네.
이 음성 질환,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 그 목소리를 낼 때 자신이 평상시에 내던 목소리가 아닌 다른 소리가 나는 경우를 통틀어서 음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변하는 이유는 아주 많은 원인이 있는데요. 대부분 경우에 목감기로 인한 성대 점막의 염증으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지만 그 음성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생길 수 있는 성대 결절이나 성대 폴립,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위산 역류라든지 흡연, 음주로 인한 경우에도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음성이 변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오, 저도 이 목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요. 오늘 주제에 있어서는 특별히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음성 질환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이 성대 결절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네, 네.
근데 성대 결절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질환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질환들인가요?
네, 음성 질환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개 그 기능적인 부분의 음성 질환이 있을 수 있고 기질적인 부분의 음성 질환이 있을 수 있겠는데, 기질적인 음성 질환은 대개 이제 성대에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경우인데요.
네.
대개 기질적인 경우에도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과도하게 성대 자체에 자극이 있는 경우에 생길 수 있는 문제인데요. 과도한 목소리를 사용한다든지 담배나 또 위산 역류 등의 이제 지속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겠는데, 대표적인 예로 성대 결절이나 성대 폴립, 그 밖에 성대 부종, 접촉성 궤양, 그 밖에 육아종, 마지막으로 후두암까지 있을 수 있겠고, 그 밖에 성대의 그 움직임 자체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성대 그 마비라든지, 그다음에는 연축성 발성장애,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생기는 경우인데요.
네. 오.
대개 근긴장성 발성장애나 변성 발성장애, 그리고 심인성 발성장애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오, 굉장히 질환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분류가 굉장히 세밀하게 되나 봐요.
네.
예, 그렇군요. 그런데 음성질환, 단순하게 생각하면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질병인가라는 생각들을 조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교수님?
네, 우선은 음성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쉰 목소리거든요.
네.
근데 그 쉰 목소리로 나타낼 수 있는 질환이 되게 가볍게는 성대 결절이지만 심하게는 후두암까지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하기는 좀 힘들고 무슨 이상이 있으면 병원을 찾아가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 흔히 목이 조금 이상하다 생각할 때는 아마 이 목소리가 조금 쉬어서 나올 때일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럴 때 아마 조금 내가 좀 쉬면은 다시 좀 편안해지겠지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저 같아도 목이 좀 쉬었을 때는 아, 좀 쉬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많이 병원에는 자주 안 가시잖아요.
네, 네.
그런데 쉰 목소리가 나는 걸 그냥 지나치면 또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증상은 쉰 목소리가 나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특별히 감기에 걸리지도 않았는데 수주일 동안 쉰 목소리가 난다면 음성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목소리가 조그만 해도 목이 아픈 발성통을 호소한다든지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을 호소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환자들은 그런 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헛기침을 과도하게 하게 되는 경우가 있겠고요.
오, 네.
이렇게 수개월 동안 호전되지 않는 쉰 목소리와 함께 헛기침을 했을 때 심한 경우에는 피가 섞여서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고, 이런 경우에는 되게 중요한 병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비인후과를 찾아가서 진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 네. 예. 피가 섞여서 나올 수도 있다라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이 음성 질환이요, 아직 발달 중인 어린 아이들에게도 좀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인 건가요?
네, 우선은 대개 어머님들이 한 6살, 7살 정도의 아이들을 이제 목소리가 변했다고 병원에 데리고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대개 그때에 이제 남자 아이인 경우에 장난도 많이 치고 때도 많이 쓰면서 과도하게 음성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성대 결절이 발생하게 됩니다. 대개 그 시기의 남자아이의 10명 중에 1명 정도는 성대 결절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럴 경우에 충분한 음성 휴식과 음성 치료를 하게 되면 없어질 수 있겠고, 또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이제 아이가 이제 목소리를 조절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자연 치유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제 주변에요. 사실 이거 저희 생방송 C&M 작가님이신데 어릴 때 목소리가 굵고 굉장히 또 쉬어 있으니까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좀 받았대요.
네.
그런데 이 어린아이다 보니까 목을 쉬어줘야 된다는데 그렇게를 못했나 봐요.
네.
그래서 결국 이 허스키한 목소리를 평생 갖게 되셨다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좀 치료가 안 될까요?
우선은 어렸을 때 있었던 그런 성대 결절이나 이런 거는 없어졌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당시에 오랫동안 자기 목소리가 계속 쉬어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그 목소리 자체가 자기의 목소리라고 현재 인식을 할 수 있는 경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충분한 자기 목소리에 대한 그 인식과 충분한 음성치료를 통해서 이완되고 힘을 뺄 수 있는 발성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 목소리를 좀 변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오, 예, 작가님께 꼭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 어릴 때 잘못으로 한번 굳어진 목소리 다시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얘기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좀 바꿔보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음성 치료나 이게 휴식을 통해서 성대 결절이 호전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발달기가 지나야겠죠. 이제 몸이 다 자라고 나서 후두도 다 커진 다음에 또 이제 성대 결절이 남아 있으면 수술을 통해서 이제 치료를 하면 간단히 치료할 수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성대 결절은 아닐 겁니다.
네.
아무래도 그럴 경우에는 충분한 음성 치료와 함께 목소리를 휴식하시고 하면 또 치료가 가능합니다.
오, 예, 알겠습니다. 예, 작가님 잘 들으셨지요? 예. 앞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이 음성질환이 생기면 잘못된 습관으로 이 음성질환이 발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러면 좋은 목소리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들 좀 없을까요, 교수님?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음성 휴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목소리를 냈는데 자기 목소리가 안 나올 경우에는 충분한 음성 휴식을 해줘야지 가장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는 게 이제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목에 뭐가 걸린 것 같고 답답하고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헛기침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성대 과도한 접촉이나 이제 자극을 주게 되는데, 그냥 과도한 헛기침은 피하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저희가 이제 설명드릴 때 한 10잔 정도 하루에 깨끗한 물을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또 하나의 소변이 묽게 나올 때까지 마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
그리고 이제 당연히 담배나 술, 카페인 같은 것들은 끊는 게 좋겠죠.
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무거운 것을 든다든지 과도한 근력 운동도 복압을 상승시키면서 성대를 다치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목소리가 안 좋을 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네. 오.
당연히 이제 먼지나 이렇게 먼지가 많은 탁한 공기가 있는 데서 있을 경우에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오래 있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예. 물을 하루에 10잔 정도 마셔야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10잔이면 몇 리터 정도인가요?
대개 1리터에서 2리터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러니까 그 잔으로 치면 안 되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설명드릴 때 소변이 묽게 나올 정도 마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끊임없이 마셔줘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이 물이랑 함께 생활하는 습관 들여야 되겠네요, 좀. 이 바른 생활 수칙들을 안 지켰다거나 해서 질환이 조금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병원에 찾아가야 될 텐데요. 음성 질환의 진단, 어떻게 복잡하고 좀 어려운 편인가요?
우선은 목소리가 변하고 그런 증상이 있었을 때는 반드시 병원에 찾아가는 게 좋겠고요.
네.
찾아가서 이제 이비인후과 의사들은 이제 그 환자의 이제 콧구멍이나 목구멍을 통해서 이제 굴곡 내시경이나 이제 이렇게 단단한 이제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성대 모양을 관찰하게 되는데, 그 전문적인 이비인후과 의사가 한번 성대를 보는 것만으로도 한 8, 90%의 성대 진단은 다 진단이 가능합니다.
네. 예. 오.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한번 진찰 받아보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예.
거기다가 이제 필요시에는 그 목소리의 어떤 그 다른 세밀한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음성 검사라든지 공기역학 검사 또는 성대 점막의 진동을 좀 더 이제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후두 스트로보스코피라는 검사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해서 좀 더 자세한 성대 진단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네. 예. 생각 외로 진단은 상당히 간단하네요. 옆에 계신 교수님처럼 교수님께 한번 성대를 보여드리면 된다라는 <laughs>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해서 나에게 어떠한 음성 질환이 있는지를 저희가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면 치료를 해야 될 텐데 치료는 좀 어떤가요? 치료도 간편한 편인가요?
네, 우선은 그 여러 가지 질환이 있는데요. 성대 결절이나 성대 폴립 또는 역류성 질환, 성대 마비, 후두암 여러 가지 있겠지만 거기에 맞춰서 그 정확한 치료를 하게 되면 대부분 다 치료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 그러면 우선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성대 결절과 성대 용종에 대해서 좀 먼저 여쭈어볼게요. TV를 보면 많은 가수들이 이 성대 결절에 걸려서 굉장히 고생을 했다라는 얘기 저희가 많이 들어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치료가 좀 어려운 편인가요?
네, 우선은 성대 결절은 과도하게 음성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성대 점막에 굳은 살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이제 그게 이제 혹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네.
특히 음성을 많이 사용하는 그 전화 상담원이나 유치원 선생님, 학원 강사 또는 가수, 성악가, 또 여기 계신 아나운서 분처럼 그런 분들한테 많이 생길 수 있겠고, 아, 예, 저렇게 이제 성대 점막이 과도한 진동으로 인해서 그 점막하 출혈이 생김으로 인해서 성대 안에 이제 점막에 이제 그 붓게 되고 저렇게 이제 용종이 생기게 됩니다.
네. 예. 오. 네. 그걸 갖다가 성대 폴립이라고 하는 건가요?
네, 이제 심한 경우에는 저렇게 성대 폴립이라고 하고요.
네.
그 이제 굳은 살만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성대 결절이라고 하게 됩니다.
오, 예.
이게 주 증상은 이제 그 쉰 목소리고, 또 목소리가 이제 보통 때보다 쉰 소리가 쉽게 나오지 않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목소리를 사용할 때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성대 결절이나 폴립 등은 이제 증상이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이제 음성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
오.
한 1주나 2주 정도에 한 번 정도 병원에 방문하셔가지고 음성 위생법과 올바른 음성 사용에 대한 교육을 받으시고 훈련을, 이게 바로 음성 치료인데요.
네. 네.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벼운 음성 질환은 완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치료나 약물 가지고도 이제 잘 안 되는 경우에는 내시경을 통한 그 후두 미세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 예, 그러니까 용종 같은 경우는 성대 결절인가요? 성대 결절 같은 경우는 성대를 무리하게 사용을 해서 안에 이제 굳은 살을 배긴 상태고, 폴립 같은 경우는 좀 실핏줄이나 이런 게 터져서 물혹이 생긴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 맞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폴립이 조금 더 위험한 상황인 거죠?
그렇죠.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대로 된 음성 치료, 음성을 잘 사용하는 방법만 알아도 어느 정도는 치료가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도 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후두 미세 수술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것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말하자면 수술인데요. 이제 후두 내시경을 통해서 후두 병변을 제거하는 수술법인데, 대개는 전신마취로 시행이 되고요.
네.
수술 시간은 대개 20분에서 30분 정도 비교적 짧게 끝납니다.
오.
그리고 환자는 회복이 되면 당일 퇴원도 가능하거든요.
네.
이제 어떻게 하는 거 아닌, 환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전신마취 하에 후두 내시경을 목 안에 집어넣은 다음에 현미경을 통해서 그 병변을 직접 레이저나 또 다른 기구를 통해서 제거를 한 다음에 수술을 마치게 되는데요.
네. 네.
대개는 특별한 합병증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일상생활 하는데 큰 문제는 없지만 수술 후에 한 1주에서 2주 정도 목소리를 쉬어줘야 되는 게 특징입니다.
예. 오, 그런데 이 TV에서 어떤 가수가 이 성대 결절이 많은데 수술을 하면은 목소리가 조금 변한다라고 해서 이 수술 시기를 조금 미뤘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경험이 나거든요. 기억이 나는데 수술을 하면 목소리가 조금 변화된다는 말 정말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성대에 이게 손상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네.
아무래도 성대 폴립을 제거하면서 거기에 또 이제 흉터가 남게 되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큰 문제는 없지만
예.
이게 목소리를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미세한 차이도 되게 큰 거거든요.
네.
말하자면 자기가 원래 갖고 있었던 목소리를 에 대한 음색이 변한다든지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전문적인 가수나 그런 이제 성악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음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술은 조금 나중에 생각하셔야 될 거고요.
예.
충분한 음성 치료와 음성 휴식을 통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 수술을 한 후에 목소리가 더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나빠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수술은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된다라는 얘기 해주셨고요. 다음은 역류성 인후두염에 대해서 저희가 좀 여쭤볼게요.
네.
이 병명도 많이는 들어봤거든요.
네.
과연 어떤 질환이고 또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우선 역류성 인후염은 대개는 그 위산 역류로 인해서 생기는 건데, 그 가슴 통증이나 이런 거 없이 목 안에 이물감이라든지 그 삼킬 때 통증이라든지 목소리가 변한다든지 이런 증상이 생기는데요.
네.
대개는 지속적인 위산 역류와 이제 후두 및 성대 점막을 자극하여서 발생하는 이제 성대의 이제 만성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그러면 위산이 이렇게 올라와서 목구멍까지도 자극을 하는 경우에 생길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대개는 위식도 역류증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식도 역류가 더 심하게 되면 인후두까지도 올라오게 되거든요.
오. 네.
근데 대개는 식도나 이런 위는 점막이 튼튼하기 때문에 약간의 역류로 인해서는 증상이 없지만 그 인두, 후두, 특히 성대 점막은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약간의 역류로도 다음과 그런 목소리가 변한다든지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대개는 그 역류가 일어날 수 있는 게 있겠죠. 스트레스라든지 음주, 흡연, 그러면서
그러면 이 역류성 식도염일 때 미리미리 조금 요거를 치료해 놓는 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제 이런 역류성 인후염이 오신 이런 환자들한테 이제 역류를 방지할 수 있는 약을 드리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음성 치료도 같이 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 역류성 인후두염으로 인한 여러 가지 병변들을 조금 알아볼게요.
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 역류성 인후두 지금 그림과 같이 보시면은 이제 위산이 올라오면서 식도를 통해서 이제 후두로 올라오면서 성대 밑에 이제 보시면 이제 첫 번째 그림이 성문하 부종인데요.
네.
성대뿐만 아니라 그 밑에까지 이제 부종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고,
예.
식도가 역류를, 식도 역류, 위식도로 이제 위산 역류하면서 성대 후 부분에 이제 과도한 접촉으로 인해서 다음과 같이 성대 육아종이 생기는 경우도 있겠고, 그런 것들이 이제 위산이 계속 자극을 하면서 성문 뒤쪽, 그러니까 이게 성대가 아닌 그 뒤쪽에 보면은 성문 비대라고 제가 하얗게 보이시는 부분이 있는데, 저렇게 이제 후성문 비대 소견이 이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보시면 이제 저런 것도 이제 전형적인 이제 역류성 인후염 환자 이제 성대 사진인데요. 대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음주나 흡연 이런 것들을 하시거나 이제 불규칙적인 이제 식사 습관으로 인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충분한 그 음성 휴식과 함께 약물 치료가 필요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앞서 저희가 이 성대마비라는 질환도 있다라고 들었어요. 이름만 들어도 상당히 무시무시한데요. 어떠한 질환인가요?
네, 대개는 성대 마비하면 한쪽 성대 또는 양쪽 성대가 움직임이 없어지는 경우거든요.
네.
대개는 가장 흔한 원인은 아무 원인이 없는 게 가장 흔한 거고요.
네.
대개 우리 일반인들이 이제 보면은 갑상선 수술을 하지 또는 이제 심한 경우에는 식도라든지 흉부 수술을 한 다음에 성대 신경에 어떤 손상을 온 다음에 한쪽 성대가 마비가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는 한쪽 성대가 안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쉰소리가 나게 되고 계속 사례가 들리게 되고 먹을 그런 증상이 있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정확한 검사 진단이 필요하겠죠.
예.
근데 이제 대개는 이제 그런 경피적 성대 주입술이라는 수술을 통해서 쉽게 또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이 마지막으로 음성질환에서 빠질 수 없는 후두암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여쭤볼게요.
네.
사실 지금까지 쭉 말씀해 주신 음성 질환들을 보면 이 잘 체크하고 치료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후두암의 가능성 때문이잖아요. 이 후두암은 과연 어떠한 질환인가요?
네. 네, 대개 이제 후두암, 이게 암세포가 후두에 생기는 걸 말하게 되는데요.
네.
대개 성문 상부암, 성문암, 성문 하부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성문암인 경우에는 이게 그 성대 자체에 이제 암이 생기는 경우에는 목소리가 바로 변하기 때문에 쉽게 조기 진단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도 조기에 이제 방사선 치료나 레이저 치료로 쉽게 할 수 있는 반면에 성문 상부암인 경우에는 처음에 초기에 증상이 별로 없습니다.
오. 네. 오.
바로 그냥 좀 진행이 되게 되면 목 안에 이물감이라든지 좀 삼킬 때 통증이라든지 이제 점점 진행이 되게 되면 이제 피가 나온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네.
결국 후두암은 나중에 치료를 안 하게 되면 목소리를 잃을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후두를 다 드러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후두암을 조금 미리 알아챌 수 있는 방법 같은 것, 뭐 증상 같은 것들이 있나요?
네, 우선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쉰소리가 수개월 동안 호전되지 않고 오히려 더 점점 조금씩 심해진 경우에는 성대나 후두에 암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 꼭 생각해야 되겠고요. 음성장애에 대한 정확한 진단의 필요성이 여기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가벼운 질환하고 후두암하고 증상이 초기에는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성 변화가 좀 오래 된다든지 목이 좀 아프다든지 목소리에 대한 어떤 이상 소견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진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예, 알겠습니다. 내 목에 이상이 생겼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이 전문의에게 진단을 받아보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겨우 이것쯤이야 곧 나아지겠지라는 가벼운 생각이 작은 질환을 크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감기가 아닌데도 목소리가 쉬어 있다면 반드시 병원 찾아가 정확한 진단 받아봐야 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시청자 퀴즈 정답은 무엇일까요? 2번 음성 질환이었죠. 당첨자는 지금 아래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알찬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